자, 보시면 제가 매트를 치고 밑에 바닥을 보여드렸습니다. 밑에 바닥도 100% 다 원목으로 되어 있죠. 보시면 MDF나 PB나 이런 다른 소재가 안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드린 이유는 튼튼하게 해드리게 돼 있고, 사실 밑바닥도 제가 보여드리긴 할 겁니다. 자, 보시면 엄청 튼튼합니다. 제가 이렇게 뛰어도, 제 몸무게가 80kg인데 이렇게 정말로 뛰어도 소리 하나 안 나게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. 정말 여기에는 돌도 올릴 수도 있고요, 흙도 올릴 수도 있고, 침대 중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튼튼하게, 정말 튼튼하게. 자, 윗면만 깨끗한 게 아니라 밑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. 밑면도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. 보이시죠? 이것도 다 어디 원목 아닌 게 있었나요? 중간에 기둥까지도 다 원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튼튼하게 깨끗하게. 이게 칼리막스예요. 이게 칼리막스라고요. 이게 칼리막스라서 고객분들이 1000개가 넘는 리뷰를 달아주셨고, 그리고 점수도 그렇게 후하게 주시는 거예요. 저희 칼리막스가 얼마나 안 보이는 데까지 꼼꼼하게 만드는지, 안 보이는 데는 그냥 그럴 거야. 그렇지 않습니다. 저희 밑바닥에도 보시면 칠이 다 돼 있고 마감이 다 돼 있고 빼빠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누가 안 보이는데 그렇게 하는 데 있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다. 저희는 그렇게 제품을 신중하고 잘 만들기 때문에 믿고 사실 수 있게끔 저희 매장에 안 오셔도 그 먼 데에서, 저 제주도에서, 저 부산에서, 저 광주에서, 저 대구에서 구매해 주시는 겁니다. 저희 제품을 왜 보지도 않고 사셨는데 그런 분들한테 보답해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제품의 마감을 그렇게 신경 쓰는 겁니다. 칼리막스는 달라, 확실히 믿을 수 있어. 이걸 하기 위해서 저희가 제품을 만드는 겁니다.